이 다시 이 다시 삼 가설시설물의 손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철제 조립식 가설 건축물, 두 번째로 컨테이너형 가설 건축물, 세 번째로 가설 울타리 및 가설 방음벽의 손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철제 조립식 가설 건축물의 손율은 기간이 삼 개월부터 육십 개월까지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손율이 정해져 있는데요. 이 손율은 조립식 가설 건축물의 주자재에 대한 손율인데요. 조립식 가설 건축물의 주자재는 바닥 면적 일 평방미터당 사무소와 창고로 구분해서 수량이 정해져 있는데요. 여기에 들어가는 주자재는 베이스 채널, top 채널, 외부 판넬 벽, 창문, 철제문, 내부 판넬 벽, 목재문, 판넬 조인트, 알루미늄 바, 캐노피 출입구 체양, 박공 판넬, roof sheet, 트러스, 중도리, purlin, 천정판, T-bar 등으로 사무소와 창고로 나누어서 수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수량에 대한 손율이 각각 정해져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철제 조립식 가설 건축물을 지어가지고 십이 개월을 사용했다. 그러면 주자재에 대한 손율이 이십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자재 값이 일천만 원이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부자재 비율은 이 사무실일 경우 십이 개월 동안은 십구 퍼센트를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만 원 곱하기 영 점 일구 해서 백구십만 원의 부자재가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자재는 주자재 손율에 대한 구성 비율이고요. 주자재는 참고자료 조립식 가설 건축물의 주자재를 참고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컨테이너형 가설 건축물의 손율은 삼 개월, 육 개월에서 사십팔 개월까지 나눠져 있고요. 손율은 각각 십팔부터 백 퍼센트까지 정해져 있는데요. 이 컨테이너형 가설 건축물을 설치해 놓고 사십팔 개월을 사용했다. 그러면 백 퍼센트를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컨테이너가 예를 들어서 신품 가격이 이백만 원이다. 그러면 이백만 원을 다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삼 개월만 사용했다. 그러면 이백만 원에 십팔 퍼센트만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가설 울타리 및 가설 방음벽 손율을 보겠습니다. 사용기간은 삼 개월부터 사십팔 개월까지 구분이 되어 있고요. 가설 울타리나 가설 방음판의 재료에 따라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 아연도금 강판, 재생 플라스틱 방음판, 스틸 방음판으로 구분해서 각각 손율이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에 기둥 비 띠장은 이 다시 이 다시 오 구조물 비계의 손율에 따릅니다.